제 집입니다.
재혁이 맛있게 먹네.
네. 이 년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이 년 반요.
네. 파리라는 도시가 정말 박물관처럼 공부하고 싶은 게 언론 쪽이라 세가 비싸죠, 아무래도.
<clears throat>
네.
혹시 생활비는 얼마나 드는지? 한국에서 어, 고등학교를 나오고 프랑스 대학을 들어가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프랑스어를 배우는 분들한테 줄 수 있는 팁은?
네. 네. 하고 돌아봤는데, 네, 뒤에서 한번 때려서 핸드폰이 저쪽으로 날아갔어요.
때렸다고? Bonjour, 꽃보다 파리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를 초대를 해서 어, 프랑스 또 얘기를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저희 꽃보다 파리에는 이렇게 십 대 오는 이런 학생들이 가끔 있어요. 그분 중에 한 분이시고 어, 좀 들었던 얘기들이 좀 인상적인 것들이 많아서 오늘 얘기를 한번 들어보려고 해요. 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꽃보다 파리 민박에 이천십칠 년 고삼이 끝나갈 때 유학을 결정하게 돼서 집을 구하기 전에 잠깐 두 달 동안 지내면서 이렇게 알게 됐고요. 네, 파리에서 유학하고 있는 한국인 학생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러면은 지금 프랑스에 온 지는 벌써 삼 년?
이 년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이 년 반년 됐어요.
네.
그러면 이 코로나십구 사태 기간 동안도 계속 파리에 있었던 거예요?
네, 저는 잠깐 갈까도 생각했는데 아무래도 또 가면 들어올 때 또 불편해질 수도 있고 비자 문제도 있고 그래가지고 최종적으로는 프랑스에 음, 남아 있겠다고 결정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러면 거의 두 달이 넘는 시간을 집이 그렇게 크지 않을 것 같은데, 어, 그 시간을 혼자서 지낸 거예요?
네. 네, 되게 작죠. 네. 네. 그래도 저는 그 두 달 동안이 길면 길다고 할 수 있는데 또 나름 괜찮았던 게 평소에 바빠서 하지 못했던 것들, 약간 자기 개발이라던가 책 읽기라던가 뭐 그런 거 할 수 있어서 되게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오. 어, 뭐 예를 들어서 또 책 말고는.
음, 예를 들어서 또 되게 심심하다 보니까 요새 에스엔에스에서 유행하고 있는 뭐 달고나 커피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집에서 그런 것도 해보고 되게 요리도 많은 도전도 해보고 재밌었어요, 나름.
<laughs> 아. 어.
네.
어. 그러면 지금 혼자 살고 있는 거죠?
네네.
그 음식도 혼자 해 먹고요?
네, 혼자 해먹죠. 네.
어.
처음에는 여기 올 때까지만 해도 진짜 막 쌀 씻는 것도 그것조차 모르고 왔는데, 네, 네, 과일도 못 깎았는데 지금 네, 많이 네, 배웠습니다.
맞아, 내가 그런 거 가르쳐줬던 기억이 나는데. <laughs> 음, 지금 잘해요? 어, 어떤 요리 할 줄 알아요?
요새는 뭐 되게 반찬이 많이 필요 없는 요리를 하다 보니까 뭐 찌개류, 음, 볶음밥 그런 거 많이 먹고 있어요.
음. 오, 오, 뭐 김치찌개 이런 거 하는 거예요?
네, 김치찌개, 된장찌개 뭐 그런 거 먹고 있죠.
오. 네, 혼자 산 지가 거의 이 년 돼가는 거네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은 이런 혼자 사는 생활에 조금 적응이 된 거예요?
네. 네, 처음에는 되게 약간 모든 유학생분들이 그렇지만 약간 혼자 살다 보니까 되게 우울, 우울한 감정도 되게 밀려오고 가족도 보고 싶고 한국 친구들도 보고 싶었는데 요즘은 많이 적응을 해서 약간 스트레스 받을 때는 뭐 헬스장도 다니고 운동도 하고 뭐 나름 그렇게 즐겁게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도 운동하고 있어요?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헬스장이 닫아서 못 하고 있어요.
아, 어. 그 프랑스는 특히나 파리는 집세가 많이 비싸잖아요.
네. 네네. 네네.
어때요? 집세 비싸요?
집세가 비싸죠. 아무래도 서울에 비해서는 많이 비싼 것 같아요. 제가 찾을 때만 해도 약간 칠백 유로 이하로 찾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는데,
칠백 유로면 한 하나로 팔십오만 원 정도?
네, 그러려고 노력을 했는데 아무래도 그 가격대가 많지 않다 보니까 두 달 동안 정말 집 밖에 안 찾아봤는데 간신히 육백팔십 유로대를 찾았어요.
네. 어. 육백팔십 유로면 한 칠십, 아, 칠십오만 원?
네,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음.
거기서 이제 주택보조금 이백 유로 정도 나오니까, 네, 최종적으로 제가 낸 건 한 사백 유로 그 정도?
아, 학생이라서? 어. 어, 사백 유로면 한 오십만 원 좀 안 되게?
네,
음. 그러면은 지금 괜찮은 데 살고 있잖아요. 시, 파리 십오 구에 살고 있죠?
네네네.
거기는 살기는 괜찮아요? 어, 어.
되게 예, 그렇게 조용하고 그냥 살기 편한 도시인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한국에서는 고등학교를 마치고 온 거죠?
고등학교가 끝나기 전에 약간 고등학교 졸업을 했는데 출결 일수를 다 채워서 고등학교 졸업 전에 조금 땡겨서 왔어요.
아,
저는 네, 고삼 끝나갈 쯤 직전에.
그러니까 고삼 때 온 거예요? 음. 음. 어, 근데 그 미성년자였는데 여기 사실 프랑스 파리 왔을 때 대단한 결정을 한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네, 저는 약간 중학생 때부터 약간 외국에서 나가서 경험을 쌓고 싶다는 그냥 정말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 막 펜팔도 많이 해보고 외국인 친구도 많이 만나보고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점점 프랑스라는 나라가 끌리게 되었고 고일 때 제가 혼자 처음 여행을 왔는데 너무 좋, 네, 너무 좋았던 거예요.
음. 음. 어. 그때도 혼자? 어, 대단하네. 응, 응.
그래서 이 도시가 그냥 여행으로 잠깐 스쳐가는 게 아닌 그냥 여기서 공부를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 네, 부모님을 설득해서 왔죠.
음. 부모님도 참 대단한 결정을 하신 것 같아요.
네, 그쵸.
미성년자 <laughs> 아들을.
처음에는 되게 약간 걱, 네, 네.
외동아들이시죠? 예.
처음에는 걱정하시고 약간 진짜 잘 생각해 보라고 막 부모님이 저한테 또 말씀하시고 그랬는데 그냥 많은 대화를 했고 최종적으로는 뭐 괜찮을 것 같아서 제 꿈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저희 입장을 존중해 주신 편이라 그냥 네, 그래서 왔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은 프랑스로 유학을 아예 결정하기 전에는 두 번 프랑스에 왔다고 그랬잖아요.
네네. 네. 네네네.
그때 뭐가 좋았어요?
그냥 아무래도 제가 고등학교 때 문과를 선택했거든요. 근데 그때 되게 프랑스 문학, 프랑스 역사가 너무 다양하고 깊은 문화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점이 되게 좋았고, 여행을 하다 보면 파리가, 파리라는 도시가 정말 박물관처럼 모든 유적지가 잘 관리되어 있는 편인데 그 도시 자체가 주는 분위기가 너무 저는 신기하고 좋았어요.
음.
공부를 잘했나 봐요, 한국에 있을 때도.
네, 그냥 그렇게 했죠.
아, <laughs> 보니까 어, 노력형인 것 같아요, 많이.
그냥. <laughs>
예. 그래서 한국에서도 프랑스로 유학을 오기 위해서 이제 불어를 준비를 한 거죠.
네. 네네.
얼마나 준비를 했어요?
아무래도 고등학교 때는 제가 고일 때 여행을 프랑스 여행을 하고 나서 유학을 준비했으니까 고일 끝나갈 즈음에 겨울부터 프랑스어 학원을 다니기 시작했거든요.
음, 음,
서울에 있는 알리앙스 프랑세스라고 그냥 전 세계의 불어를 가르치는 기관이 있는데, 네, 거기서 잠깐 회화 정도만 기초만 떼고 네, 그렇게 공부하고 왔습니다.
음. 얼마 동안 배웠어요?
일 년 정도요.
일 년?
네.
그게 도움이 좀 됐어요?
네, 저는 프랑스 모든 나라가 그렇겠지만 어학연수를 현지에서 하기 전에 한국에서 기초 문법이랑 그런 건 다 떼고 오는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러게 그 처음에 프랑스 와가지고 이제 저희 꽃보다 파리에도 이제 프랑스어만 하시는 분들이 와가지고 한번 대화하는 걸 들어봤는데 꽤 잘해가지고 놀랬던 기억이 있어요.
네. 네네. <laughs> 네.
그래서 한국에서 일 년 배웠는데도 꽤 많이 배운 거죠.
네, 되게 많이 노력했죠. 한국은 그리고 약간 물론 학원을 가면 말할 기회가 생기는데 아무래도 현지보다는 말할 기회가 적잖아요.
음, 음.
그래서 정말 프랑스 라디오 사이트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거기서도 많이 도움 받고 계속 들으려고 많이 노력했죠.
음, 음, 음. 그럼 또 프랑스에 와서도 불어를 계속 배웠고요.
네, 아무래도 대학에 가려면 되게 특히 저는 공부하고 싶은 게 언론 쪽이라 되게 많은 프랑스어 노력을 요구하고 또 해야지 졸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불어를 더 완벽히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음, 음. 어디에서 배웠어요, 불어를?
프랑스에서요? 아니, 프랑스에서는 그냥 저는 사설 어학원에 가서 예, 하루 세 시간 정도씩 일주일에 다섯 번 배웠어요.
네네, 프랑스에서. 음. 어, 몇 군데 나갔어요?
저는 세 군데 정도요.
음. 거기 중에 제일 괜찮은 추천할 만한 곳은?
저는 십오 구에 있는 이플림이라는 학원이 있는데 되게 가격도 그렇게 다른 학원에 비해서 비싼 편도 아니고 되게 선생님들도 좋고 시험 대비도 되게 잘 해주셔서 저는 굉장히 만족했어요.
음. 그 프랑스어가 배워보니까 어때요? 뭐 어렵지 않나요?
되게 어렵기보다는 약간 생소한 언어일 수밖에 없는 게 약간 물론 한국에서는 영어는 어렸을 때부터 하는데 불어는 저 진짜 배울 사람이 아니라면 그냥 쳐다보지도 않는 솔직히 언어잖아요.
그쵸. 어, 음.
비주류 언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진짜 처음 배웠을 때 되게 발음 같은 게 너무 생소했고요. 그다음에 명사에서 여성형, 남성형이 왜 있는지도 잘 이해가 안 갔고 네.
그치. 어, 어.
생소했어요, 저는.
음. 근데 좀 재밌던가요? 그래도 매력 있었어요?
네, 저는 네, 프랑스어가 그냥 진짜 불어를 모르고 불어만 들었을 때 되게 발음이 멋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되게 아름다운 언어라고 생각을 하고요. 되게 배우는 게 되게 재밌었어요.
그 혹시 프랑스어를 배우는 분들한테 줄 수 있는 팁은, 본인만의 갖고 있는 팁은 있을까요?
음, 약간 한국에서 불어를 배우시는 분이라면 약간 처음에는 아무래도 되게 생소한 언어기도 하고 발음 연습도 혼자 하면 제대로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학원을 되게 추천하는 편이고요. 만약에 네, 학원이 안 된다면 차라리 인터넷 강의도 있거든요, 요즘엔.
혼자 공부하는 것보다는 학원이 낫다. 음, 음, 음.
그래서 그것도 되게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 프랑스에서 지금 파리에서 혼자 생활하고 있는데 혹시 생활비는 얼마나 드는지 물어봐도 돼요?
네네. 네. 저는 되게 친구를 안 만나고 아끼려고 할 때가 가끔 있거든요. 가끔 돈이 부족할 때. 그때는 뭐 한 달에 한 오십만 원 정도로 쓰시고, 집세 빼고요.
그러니까 집세 포함, 집, 아, 생활비만 그냥 식료품 뭐 이런 거
생활비만. 네. 네. 아니면 뭐 친구를 자주 만나고 카페 좋아하고 그러면 한 칠, 팔십은 쓰죠. 네.
칠십, 팔십에다가 집세가
집세가 또 한 사백 유로 정도니까 한 오십만 원 정도, 백만 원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오십 하면 백만 원 정도, 평균 백만 원 정도죠.
백. 네.
그리고 대학은 거의 무료라고 보면 되니까
네, 등록금이 인상을 하니 안 하니 말이 많았는데 아직, 아직은 네, 확정은 안 됐고 안 오른 대학도 많이 있다고 하네요.
아직 확정이 안 됐죠? 음, 음, 음.
네.
그러면 그 프랑스의 그 언론 쪽을 공부하러 왔다고 했잖아요.
네, 네네, 네,
그러면 어, 이렇게 한국에서 어, 고등학교를 나오고 프랑스 대학을 들어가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했어요?
네, 네.
어떤 게 필요한가요?
저는 언론 쪽을 준비했을 때 저는 되게 옛날부터 언론 쪽이 꿈이었어가지고 중고등학생 때도 언론 동아리에 가입했었고 그, 그러다 보니 글 쓰는 연습도 많이 하게 되고 책도 나름대로 되게 많이 읽었고요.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신문도 요새는 별로 안, 읽- 사람들이 많이 읽지 않는 편인데 저는 되게 다양한 시각의 신문들을 많이 보려고 노력했어요.
음. 근데 프랑스 대학에서 요구하는 것들은 어떤 게 있나요?
네. 아, 프랑스 대학에서 요구하는 거는 이과 쪽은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문과 쪽 제가 준비하는 언론 쪽은 필요한 서류들이 한국에서 내신 성적, 한국 수능 성적표, 그다음에 델프 프랑스어 시험 자격증 최소 비투가 안전할 거예요.
음, 음, 음,
비투에서 씨원 정도? 그 정도 준비하면 되는 것 같아요.
음. 그 언론 쪽이기 때문에 프랑스어 수준이 조금 더 다른 과보다 더 높아야 한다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아무래도 특히 파리에 있는 대학은 경쟁률이 너무 좀 아무래도 다른 지방보다 치열하다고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안전하게 자기가 지원을 하려면 더 높은 불어 능력이 있으면 좋죠, 본인에게.
어, 비투까지 필요하다고 한 거예요?
비투에서 백 점 만점에 칠십 점 정도가 안전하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럼 그렇게 비투를 받기 위해서는 불어를 얼마 정도 공부를 해야 될까요?
네. 저는 일 년 반 정도 하고 간신히 비투를 딴 것 같은데요.
음.
비투를 따려면 아무래도 듣기가 되게 다른 단계보다 훨씬 어려워졌고 쓰기는 괜찮았는데 독해도 약간 지문이 두 개 나오다 보니까 되게 길고 독해도 이해하기가 되게 힘들었어가지고 읽기랑 듣기가 제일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공부는 준비는 학원에서 한 거예요?
하- 학원에서도 했고 저 혼자 그냥 델프 준비하는 책이 따로 있거든요. 그것도 사서 풀고 했죠.
음. 음. 준비하는 과정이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되게 어려웠어요. <laughs> 되게 제가 두 번 떨어진 경험이 있거든요, 비투가.
<laughs> 음, 음,
그래서 되게 좌절도 많이 했었고 생각보다 되게 어렵더라고요.
음.
비원하고 비투에서 한 단계 차이인데 되게 그 한 단계 넘기가 되게 어려웠어가지고 예, 되게 준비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던 것 같아요.
어. 근데 언론 쪽을 공부하고 싶다고 하는데 프랑스를 선택한 뭐 이유가 있나요?
네네. 아무래도 첫 번째 이유는 약간 제가 프랑스 문화에 처음에 되게 좋아하게 됐는데 그게 우연히 그냥 뭐 프랑스 영화도 보고 약간 프랑스 문학도 보고 하다 보니까 약간 프랑스라는 나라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그다음에 여행을 와서 아, 되게 내가 이 나라에서 공부를 하면 되게 좋은 경험이 될 것 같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어서 그거랑 맞물려서 또 경제적으로도 학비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아직 비싼 편은 아니고 그래서 뭐 그런 면에서 프랑스를 저는 선택했던 것 같아요.
벌써 프랑스 산 지가 삼 년째가 거의 마, 예, 되는 중인데 그 살아보니까 한국과 좀 다른 점이 있나요?
네네. 되는 중이죠. 네. 네네. 네, 많죠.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프랑스에 계시면 공감하실 텐데요. 약간 행정 처리가 되게 여긴 까다롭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되게 네, 답답한 경우가 많아요.
빨리빨리가 없죠.
유학생 입장에서는 행정 처리가 되게 빨리 돼야지 비자도 안전하게 받을 수 있고 하는 편인데 약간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경우가 있어서 답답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가 많죠. 그리고 또 문화 차이도 되게 큰 것 같은데요. 저는 불어를 못했을 때 프랑스, 프랑스 친구들을 많이 만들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문화 차이 때문에 되게 처음에 불어를 내가 이 불어를 얘가 하는 말을 알아두어도 되게 힘들었던 게 문화 차이를 느끼면서 약간 공감대도 많이 없고 약간 다른 거가 보일 때 되게 저는 힘들고 낯설었어요.
그럼 프랑스 친구들을 많이 만들었어요.
저는 처음에 많이 만들려고 노력을 해서 많이 알게 됐는데 지금은 진짜 친한 친구 몇 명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요.
사실 프랑스 사람들 그렇게 사귀기가 쉽진 않아요. 이 마음을 잘 안 여니까.
네, 그쵸. 네, 저는 그래서 되게 많이 만나려고 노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조금 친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조금 친해지면 아무래도 길게 연락을 안 하다 보니까 또 끊기고 그러더라고요.
정을 잘 안 주죠.
네, 그래서 다 끊길 사람은 끊기고 진짜 친한 친구 몇 명만 남은 것 같아요.
어. 음. 그래도 뭐 치-, 친한 친구들이 남은 친구들이 있는 거예요?
네,
어때요? 프랑스 친구들 사귀어 보니까?
되게 개방적인 측면이 강한 것 같아요. 그냥 자기 개성도 뚜렷하고 뭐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하든 내가 이 갈 길을 선택했으면 난 내 갈 길 간다 뭐 그런 주의, 개인주의적 사고방식 그런 게 되게 뚜렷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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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도 잘 맞았나 봐요. 이게 같이.
네, 친한 친구들은 예, 되게 아직도 제가 불어를 배우다 보니까 궁금한 점도 되게 많고 그러다 보니까 또 도움도 많이 받고 고맙게도 되게 잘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은 이 케이팝이라든지 이런 게 좀 알려져서 한국에 대한 관심이 좀 어린 친구들은 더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 네. 네, 그것 때문에 오히려 제가 처음에 친구 사귀기가 굉장히 쉬웠던 게 케이팝하고 한국 문화를 좋아하는 프랑스 젊은 사람들이 늘어나다 보니까 진짜 그런 공감대가 벌써 형성이 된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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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케이팝이라는 공감대. 그러면서 더 그걸 이용해서 친해지게 되고 예, 그걸로 말문을 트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음. 그 프랑스에서 이제 저희 꽃보다 파리에서 거의 이 개월 반 동안 같이 지내면서 집을 찾아서 십오 구라는 좀 비교적 파리에서는 괜찮은 지역에 이제 집을 구했다고 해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거의 이사를 가자마자 좀 안 좋은 일이 있었죠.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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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네, 그렇죠. 그때 겨울에 있었죠, 한번. 약간 제가 학원 끝나고 밤 열 시, 밤 아홉 시 반이었어요. 아홉 시 반에 집에 가는 길이었는데 육교 밑에 지나갔는데 아무래도 사람이 없다 보니까 진짜 방심을 하게 됐었던 것 같고 이어폰 끼고 있으니까 주변 소리를 잘 못 듣잖아요. 그래서 뒤에서 갑자기 프랑스 현지인이 그냥 때리는 거예요, 한번. 그래서 뭐지 하고 돌아봤는데 네, 뒤에서 한번 때려서 핸드폰이 저쪽으로 날아갔어요.
때렸다고? 어.
그래서 뭐지 하고 돌아봤는데 그냥 핸드폰을 하고 하면서 걷고, 걷고 있는데 아무래도 몸쪽 때려다 보니까 핸드폰이 그냥 날아간 것 같아요.
어, 어디, 어디를 때렸는데 핸드폰이 날아가? 손을? 아, 여기를? 음. 어.
그래서 뭐 뭐지 하고 돌아봤는데 갑자기 돈을 요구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근데 지갑 당연히 돈을 주려고 했죠, 저는.
어, 어.
근데 지갑 꺼내보니까 오 유로가 오 유로밖에 없는 거예요.
<laughs> 오 유로면 한 육천 원 정도?
한 네, 육, 칠천 원? 그래서 그거 줬더니 당연히 만족을 못하죠.
예, 예, 예.
제 입장에서는.
음. 그 주위에 사람이 없었어요.
아무도 없었어요. 예.
몇 시 정도 됐었어요?
저녁 아홉 시 반이요.
아홉 시 반.
네.
아, 좀 늦긴 했네.
네, 그리고 겨울에 해가 빨리 지니까 되게 껌껌했어요.
좀, 아, 껌껌하고.
네.
어,
그래서 오 유로 줬는데 만족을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달라고 하는데 돈이 없는 거예요, 카드밖에.
어,
그래가지고 좀 많이 좀 맞고 그냥 그냥 얼굴이랑 뭐 그쪽 많이 맞은 것 같아요.
어디, 어, 어디 맞으세요?
그쪽 맞고 그냥 예, 가방 뺏기고 예, 가방 그냥 전체 주고 도망갔죠.
음, 가방 전체를? 음, 그때 되게 좋은 핸드폰 샀다고 되게 좋아해요.
네, 핸드폰은 그래서 맞으면서 지켜냈습니다.
<laughs> 어.
핸드폰은 찾아왔어요. 그래서 네.
아, 핸드폰 쥐고 있었어요?
핸드폰 날아갔는데 주- 어, 맞으면서 저기서 주우러 다시 가서 찾아왔죠.
아, 걔가 그거 못 보고?
네, 네, 못 본 것 같아요.
못 본 거예요? 다행이네.
<laughs>
어, 아. 아, 나는 그 얘기를 듣고 너무 놀래가지고,
네, 네네.
이제 어, 어쨌든 지금 그때 미성년자였잖아요.
그렇죠.
그죠?
네,
미성년자고 사실 또 혼자 그렇게 프랑스 오자마자, 거의 오자마자 그런 일을 당해서, 아, 이 친구가 한국으로 다시 돌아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래도 역시 남자인지, 어, <laughs> 꿋꿋하게.
네, 네. 네, 저는 네, 뭐 프랑스 올 때 애초에 약간 문제들이 없을 수는 없잖아요. 아무래도 난관들이 많이 생길 거고 혼자 살다 보면 그런 큰 어려움이 많이 생길 텐데 그 정도로 한국을 돌아간다면 약간 제가 제 일에 대해서 책임도 못 지는 것 같고 그래서 그냥 저는 계속 남아 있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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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무섭지 않았어요? 트라우마처럼 좀, 음,
한 이틀 동안 무섭더라고요. 근데 이틀 후에는 되게 멀쩡해져 가지고 네, 밤에도 돌아다니고 되게 약간 친구를 많이 만나고 좀 쾌활해야지 빨리 이겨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문제는.
괜찮았어요? 어, 음, 어. 어쨌든 그, 어, 외국에서 그런 일을 당해도 이렇게 꿋꿋하게 정말 잘 있는 거 보면은 대단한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이제는 미성년자가 아니라 이제 성인이 됐죠.
그쵸, 네.
그래서 삼 년 동안 지금 있었잖아요.
네. 네.
있어 보니까 어때요?
저는 저의 제가 내린 결정에 대해서 아직 후회한 적은 없고요, 다행히도. 아직도 프랑스라는 나라가 너무 좋고 이 나라에서 공부를 끝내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물론 많은 불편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치안이라던가 행정이라던가 많이 스트레스 받는 요소가 있고 불편한 점이 있는데 아무래도 저는 목적 의식이 있으니까 그냥 뭐 그냥 버티는 것 같아요. 그냥 버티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유학 생활에서는. 끝까지 버티는 사람이 결국에는 나중에는 결실을 맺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재밌지는 않나 봐요.
네, 별로 재밌던 기억은 별로.
<laughs> 프랑스는 그렇게 재밌는 나라는 아닌 것 같긴 해요.
네,
여행객으로 오면 되- 되게 재밌지만 여기 사실 사는 사람 입장으로서는 음,
네. 참 뭐 그냥 하루하루가 버티는 느낌이죠?
음, 음. 그러면 파리에서 지금 삼 년간 있었는데
네. 네네.
그 프랑스로 유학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개인적으로 어떻게 추천을 하나요?
네네. 네, 저는 뭐 확고한 꿈이 있고 뭐 프랑스가 정말 자기 삶, 자기의 목적 의식에 부합한다. 그러면 뭐, 네, 전 추천드리죠. 경제적으로도 그렇게 학비도 그렇게 부담되는 편도 아니고, 네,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 삼 년 동안 어, 있어 보니까 소감이 어때요?
저는 뭐 되게, 전 미성년자에 왔잖아요, 프랑스에 처음에.
음, 음.
물론 뭐 불어가 는 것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도 되게 많은 성장을 했던 것 같아요. 약간 미성년자다, 처음엔 미성년자였다 보니까 되게 뭐 다 서툴고 은행이라던가 뭐 행정 업무라던가 한국에서는 할 일이 없잖아요, 미성년자가. 그래서 되게 서툴렀는데 지금 보면 지금 뭐 그냥 자, 혼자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그런 거 볼 때마다 약간 개인적으로 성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혼자 살고 있고 혼자 살면서. 네. 독립심이 더 커졌다고 해야 될까요? 뭐 그렇다고 말할 수 있겠네요.
오늘 많은 이 시간 내주시고 이렇게 좋은 얘기 많이 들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네. 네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프랑스에서 항상 건강하시고 네, 성공적인 유학생활 하시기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음.
감사합니다.
해서 싸먹어. 아이고, 아이고, 미안, 미안.
감사합니다.
이거 깻잎 재혁이 처음 따갖고 <laughs> 어, 싸먹어.
네.
응.
감사합니다.
첫 수확, 첫 수확.
응, 정말.
음.
원래도 많이 없더라.
응. 어, 명이도 저기 저기 집에 갈 때 명이 좀 줄까?
아, 그럼 감사합니다.
어, 감사.
음,
<laughs> 요새 지금 내가 명이김치 싸갖고 엄청 많은 사람들 나눠주고 있다.
음.
어제 붙어서 그제 붙어서.
음. 맛있죠.
<laughs> 맛있지?
음.
식당 밥보다는 틀리지.
그러니까.
어.
재혁이 맛있게 먹네.
네.
이런 맛은 프랑스 소리 한국이지.
안녕하세요. 지금 보시는 게 제 집입니다. 정말 십오 미터 제곱이라 정말 작은 집인데요. 이게 딱 들어오면 책상이 여기 있고 저쪽이 주방, 이게 접을 수 있는 소파 겸 침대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가면 티비하고 뭐 잡동사니들이 있고요. 이제 욕실로 가볼까요? 여기가 작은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
되게 작죠?